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콘텐츠를 <laughs> 가지고 찾아왔는데요. 지인쌤도 너무 바쁘고 세진쌤도 개인적인 일로 바쁘고 저도 박사과정을 하면서 사실 만나기가 좀 어려웠어요. 어떻게 보면 핑계일 수도 있지만 그래서 죄송한 마음에 윤지쌤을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오늘 모시고 나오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여자의사들 구독자 여러분. 저는 서울대 치의학대학원을 졸업하고 치과의사를 하다가 중간에 진로를 바꾸게 돼서 지금은 고려대 의과대학에 졸업을 앞두고 있는 김윤지입니다. 제가 치대하고 의대를 둘 다 다닌 경험이 있어서 이렇게 초대받게 되었는데요. 오늘 재밌는 얘기 많이 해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인스타그램에 누가 저를 팔로우를 했다는 알림이 뜨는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되게 예쁜 선생님이 이렇게 나오고 보니까 이제 이력이 써 있는데 오, 아주 <laughs> 독특한 이력이 눈에 띄었어요. 서울대 화학과를 졸업하시고 서울대 치대를 다니신 다음에 치과의사로 일을 하다가 지금은 고려대 의대에 다니고 있다는 거예요. 인스타를 제가 이렇게 몰래 염탐을 했더니 많이 글쎄 막 피트니스 대회도 나가신 거예요.
아, 네.
그래서 막 수상도 하시고 너무 멋진 사진이 막 많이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와, 이분은 정말 너무 매력적인 분이다. 우리 유튜브에 꼭 초대하고 싶다 이랬는데 그동안 국가고시를 보시느라고 모시지 못했었는데 국가고시를 마치시고 오늘 이렇게 나와주셨어요.
아, 네.
그러면 더 지체하지 않고 바로 인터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도 너무 궁금하실 것 같아요. 왜 멀쩡하게 치과의사를 하다가 의대를 가게 되었을까?
네.
궁금하실 것 같거든요.
네.
치과의사로는 어느 정도 일을 하셨던 건가요?
졸업을 하고 검진의를 했었는데 삼 개월 정도 일을 하고요. 진로를 바꾸기로 결심한 다음에 바로 영어 학원에 등록을 했죠.
오, 의대에 다시 가야겠다라고 생각하게 된 어떤 계기라든지 뭐 그런 이유가 있었나요?
<laughs> 음, 두 가지 정도의 이유가 있었는데 첫 번째로는 제가 왼손잡이에요.
오.
치과의사에 이게 지장이 있을 줄 처음에는 몰랐죠. 치과에는 특별한 과목이 있는데 에르고노믹스라고 해서 치과의사의 자세에 관련된 학문이 있어요.
음. 네. 음.
예를 들면 오른쪽 위쪽 치아를 진료를 할 때는 의사가 아홉 시 방향에 앉아가지고 오른손으로는 뭐를 들고 왼손으로는 뭐를 들고 이게 다 정해져 있어요.
음. 음, 그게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정해진 건가요?
그렇죠.
어, 세상에, 몰랐어요, 전혀.
네. <laughs> 저도 실습을 해보기 전에는 전혀 몰랐던 내용인데 정형화된 부분이 많아서 보통 왼손잡이 치과의사분들은 오른손으로 손을 바꾸거든요.
음. 아.
그래서 교수님들 중에서도 대부분 손을 다 바꾸셨고요. 그래서 저도 당연히 손을 바꾸려고 처음에는 노력을 했죠. 그래서 엄청 세밀한 것도 가위질을 해보고 그다음에 콩 같은 거 젓가락질을 오른손으로 하고 막 그거를 학부 때 했어요.
어, <laughs> 어떡해. 음.
근데 결국에는 손을 바꾸지 못해서 저만 자세가 안 좋다 보니까 허리가 좀 많이 아팠어요.
아.
진료하는데 좀 무리가 있었고, 두 번째 이유는 적성에 관련된 건데 치과 의사의 업무는 대부분 수술적인 측면이 많아요.
음, 음, 맞아.
그래서 아마도 치과에 가시면 생각나는 것들이 충치를 갈아서 파내고 신경치료를 한다든지 잇몸의 염증을 긁어낸다든지 이런 수술적인 느낌이 강한데 적성이 그런데 안 맞았던 점이 있었어요.
어, 갑자기 이 얘기 들으니까 제 친구가 생각이 났어요. 그러니까 제 친구 중에 피 보는 걸 싫어해요.
그런 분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원래 의대를 가고 싶었는데 자기는 피 보는 것도 자신 없고 하니까 치과 의사가 돼야겠다 해서 치대를 간 거예요.
음. 네.
근데 이게 웬걸?
아,
훨씬 더 치과 시술 수술이 다 피를 볼 수밖에 없고 피가 많이 나고 그래서 매일매일 할 때마다 막 피통이 이만큼씩 가득 차는데 그거를 보는 게 너무너무 힘들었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맞아요. 음. 음.
그 친구는 지금 하고 있긴 하지만 너무 실습할 때마다 힘들어하고 했던 기억이 나요.
아, 맞아요. 진짜 적성에 맞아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거라고 생각이 돼요.
진짜 근데 고민 많이 되셨겠어요. 선생님이 하셨을 때는 치의학 전문대학원을 가야 치과 의사가 될 수 있는 거였던 거죠.
네.
그러니까 학부를 또 마치고 치의학 전문대학 과정도 사 년 이렇게 하고 팔 년의 시간이 이미 투자가 됐는데 이거를 또 바꾸려고 하니까 고민 많이 되셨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맞아요. 그때는 거의 삶의 목표가 상실된 느낌이 들어가지고 한동안 정신적으로 우울한 적이 있었어요.
음... 음, 그렇다고 내가 갑자기 진로를 바꿔야지 나는 의사가 되겠어 하고 모든 사람이 의대에 갈 수 있는 건 아닌데 정말 <laughs> 의대를 가셨어요.
네. 아, 네. <laughs> 네.
의대는 의예과로 가신 거예요? 의학 전문대학원으로 가신 거예요?
음, 저는 대학교를 편입으로 들어갔어요.
아, 네.
네.
음, 설명을 드리면 의대에 갈 수 있는 방법이 뭐 한 세 가지 정도 이렇게 있는 거죠. 예과로 입학을 하거나 편입을 하거나 의학 전문대학원으로 가는 건데, 의학 전문대학원 같은 경우는 요새 많이 없어져서 이제 네, 어, 신입학을 하거나 편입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 선생님은 이제 편입으로 들어가신 거군요.
네. 네. 거의 없어졌다고 들었어요. 음. 네, 맞습니다.
편입을 딱 하셨어요. <laughs> 고려대 의대에 딱 가셨단 말이죠.
네. <laughs> 네, 맞습니다.
본과 생활이 어땠는지 좀 궁금해요. 치대랑 의대랑 비교를 많이 하시기도 하는데 그리고 또 사실 잘 모르시기도 한단 말이에요.
네.
저도 예전에 의대에 입학한 뒤에 명절에 친척분들을 만났는데 나중에 치과를 차려라, 치과 의사가 되라 이러시는 거예요.
네. 아, 아.
그래서 아니, 저는 의대를 갔는데 <laughs> 그래서 치과 의사가 되려면 치대를 따로 가야 돼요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거든요.
<laughs> 음. 음, 네.
네네, 두 군데를 진짜 다 경험해 보신 분이니까 어떻게 다른지 알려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조금 다른 부분도 있고 비슷한 부분도 있었는데요.
어떠셨나요?
일단은 학년 제도는 거의 똑같았어요. 예과 이 년에 본과 사 년 제도는 똑같고, 제가 둘 다 경험을 해봐서 장단점을 말씀드리자면, 치과는 이 년 동안 이론 수업을 하고 이 년 동안은 원내생이라고 하는 실제로 이제 학생이지만 환자를 치료하는 실습을 해요.
음. 그쵸. 원내생한테 진료받으면 좀 더 싸잖아요. 그쵸?
맞아요.
<laughs>
그리고 항상 교수님이 옆에서 지도를 해주시기 때문에 오히려 원내생한테 진료를 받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도 많으시고 더 꼼꼼히 해준다고 좋아하시는 분도 많으신데, 그래서 이 년 동안 실제로 진료하는 법을 배우기 때문에 졸업해서 바로 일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오십 퍼센트 정도는 바로 지역사회에 나가서 치과의사로 일을 하고 오십 퍼센트 정도는 전공과를 가지기 위해서 인턴과 레지던트 과정을 거칩니다.
의사들이랑 많이 다르네요. 의사들은 거의 졸업하고 대부분 다 전공의 과정을 하는데 우리 의대 실습이랑 또 다르죠.
네. 맞아요. 네.
<laughs> 그건 되게 장점인 것 같아요.
바로 일을 시작할 수 있다는 점 때문에 동기들이 많이 들어왔다고 들었습니다.
음, 어떻게 보면은 학부 사 년을 졸업하고 취직을 해야 되는데 여전히 사 년을 더 공부한 상태인데 거기서 또 인턴 레지던트 오 년을 더 수련을 해야 비로소 자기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뭔가 소득을 창출한다는 거는 네, 사실 저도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집이 아니다 보니까 사실 좀 힘들고 지금도 박사과정을 하고 있어서 돈이 없는데 어.
네. 좀 너무 길게 느껴지기도 하죠. 네. 음, 음. 저도 그래요.
<laughs> 근데 실질적으로 바로 졸업한 후에 획득한 기술로 돈을 벌 수 있다.
<laughs>
이것도 되게 매력이네요.
근데 그게 또 단점으로 작용하기도 했어요. 왜냐면은 학생의 입장에서는 배우고 바로 진료를 해야 하는 압박감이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해요.
어.
그리고 보통은 환자를 지인에서 구해서 먼저 치료를 하게 되는데 보통은 이제 엄마 아빠 먼저 시작을 해요.
아. <laughs> 네네. <laughs>
<laughs> 정말로 이제 부모님의 사랑을 느끼면서 이를 내어주시는 그런 <laughs>
음. <laughs> 제일 먼저 부모님께 했던 시술이 뭐였나요?
네. 저는 스케일링 먼저 해드렸고요.
아, 스케일링.
정말 꼼꼼하게 해드렸고 지금도 얘기하세요.
<laughs>
스케일링 받은 거 너가 제일 시원하게 해준 것 같다고.
어, 다행이네요.
네.
<laughs> 시리지 않고 시원했다.
네. 정말 칭찬을 많이 해주셔서 제가 그때 많은 자신감을 얻었는데요.
<laughs> 음.
아무래도 지인한테 처음으로 진료를 해야 되니까 정말로 부담감이 심하고 그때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편이고요.
음.
그래서 원내생 기간이 아마도 치과 분과 중에서 굉장히 스트레스가 심한 음, 기간 중에 하나예요.
음.
네.
그러면은 그냥 출근하는 것처럼 뭐 나인 투 식스로 이렇게 원내에서 근무를 하는 건가요?
일정이 굉장히 자유로운 편이어서 개인적으로 스케줄을 짤 수 있도록 학교에서 권고를 해주는 편이라서요.
아. 어.
제 일상을 생각해서 말씀드리면은 뭐 아침에 스케일링 환자를 뭐 세 명을 보고 이 층으로 내려가서 선생님 어시스트를 서다가 또 다시 제 환자가 오면은 올라가서 충치 치료를 해주다가 이런 식으로 굉장히 자유로운 일정을 할 수 있는데 최소한 채워야 되는 수술 개수가 있어요.
아. 아. 네.
그래서 학기 중에 스케일링 오십 번을 해야 한다.
음.
그게 미니멈 요구 기준이다. 이러면 그거에 가이드라인은 있는 편이었어요.
음. 아, 그렇구나.
네. 그런 점이 좀 달랐고, 근데 의대의 경우에는 사 년 동안 이론 내용 위주로 배우다 보니까 전신에 대해서 좀 깊이 있게 배우는 장점이 있어요. 그런데 각 과에 대한 실제 진료 내용 같은 거는 전부 다 레지던트 과정에서 배우기 때문에 실제 적용되는 과정은 너무 멀게 느껴졌다 이런 단점은 있었어요.
음, 맞아요. 삼, 사 학년 때 실습을 하긴 하지만 사실 아직 학생 신분이고 의사 면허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직접 할 수 있는 술기가 많진 않고,
네. 제가 이번에 졸업하게 됐는데 실제로 환자분한테 했던 거는 거의 못 해본 것 같아요.
음, 뭐 간혹 이제 뭐 드레싱이라든지 아니면 뭐 L튜브 교체 뭐 이런 것도 하게 되는 경우도 있었는데 요새는 또 더 못하는 거죠.
네. 음. 음. 그것도 요즘에는 네. 네.
네. 항상 뭐 수술장에 가서도 이렇게 열심히 <laughs> 방해하지 않고 손을 잘 모으고 컨탐시키지 않게 <laughs> 네.
그렇죠. 거의 네. <laughs> 방해가 되지 않으면 제일 최선인 걸로. 네.
그리고 이렇게 하고 있다가 뒤에 불 끄면 안 되고 <laughs> 걸리적거리면 안 되고 막 그런 걸 열심히 연마했던 것 같네요.
네. 네, 맞아요. <laughs> 네.
<laughs>
<laughs> 맞아요. 그리고 이거는 학교마다 차이가 있을 수도 있는데 치대의 경우에는 시험이 주관식이었어요.
진짜 어렵겠다.
그래서 정말 외우는 게 중요했어요. 그래서 어떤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어서 약간 느낌을 알려드리자면 촬영을 할 때 순서를 다섯 가지를 순서대로 쓰시오 이러면 일, 이, 삼, 사, 오의 답이 일단은 정답이 있어요.
어, 어, 주관식 너무 어려운데?
그러면 그거를 거의 그대로 써야지 정답인 거고 한 번 시험에 외워야 될 게 한 백 개 이상 돼요. 네.
어, 진짜 어렵다.
그래서 정말 단기 암기가 중요한 느낌이 들었고.
그리고 꼭 그런 다섯 가지를 다 쓰시오 하면 네 개 생각나고 마지막에 생각이 안 나잖아요.
음. 맞아요. <laughs> 그래서 나중에는 어떻게 하게 되냐면 앞글자를 따서 말을 만들게 됩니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뭐 의대도 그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죠.
<laughs> 네.
<laughs>
근데 의대는 거의 객관식 시험이었어요.
그렇죠.
저희 학교의 경우에는.
주관식이어도 단답형?
음.
음, 그쵸.
맞아요. 그래서 훨씬 공부하기는 편한 느낌이 들었어요.
주관식 진짜 너무 어렵겠다. 약간 과거 시험 보는 느낌이지 않았을까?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laughs> 맞습니다.
근데 사실 주관식으로 이렇게 서술할 수 있는 능력을 갖는 거는 진짜 설명할 수 있는 거니까 장기 기억에도 도움될 것 같기는 해요.
음.
근,
네. 아무래도 그렇게 내시는 이유가 진료에 바로 써먹으려면은 툭 쳐도 나올 정도로 알아라 이런 느낌으로 그렇게 방식을 하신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의대를 만약에 그렇게 한다면 의대 본과 과정만 십 년 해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너무 양이 많기 때문에.
사실 과가 많다 보니까 일단은 객관식으로라도 다 한 번은 쭉 훑고 가야 뭔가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레지던트까지 가서 더 심화해서 결국 십 년을 채우는 건가 봐요.
음. 음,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아직 저희 여자의사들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